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파주의 임현주.
김석종입니다.
네네. 오늘은 저희 보도국장님, 김석종 보도국장님을 특별하게 모셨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파주시청 앞에서 그리고 검산동에서 이제 그 동물 보호 관련해서 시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집중 취재를 하셨고, 그래서 이 내용은 좀 이렇게 기자님이 직접 시민들에게 알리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모셨습니다. 네.
예, 예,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지금 검산동에 그 불법 도축하고 경매하는 시설이 있는데 그 시설을 폐쇄해서 개들을 살리자는 거죠.
무슨 일인지 걔가 좀, 네, 네, 네.
이거를 주도하고 계신 분이 이제 김남희 씨라고 세이브 코리안 덕스라는 그 단체를 이끌고 계시는 분인데 10년 전에 이제 결성이 돼가지고 이제 개 식용 금지를 그리고 불법 도살 금지 이런 것들을 이제 주장하는 그 동물 보호 단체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시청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고 시위의 목적은 파주시청에서 이거를 금지시켜주고 그 남양주 같이 그 행정 대집행을 해달라는 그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게 불법으로 개를 도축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럼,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 축산법에 의해 축산법에서 2조에서 지금 가축의 종류 중에 개가 포함돼 있어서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즉 개를 가축으로 포함시킨다는 의미는 그 개를 쉽게 얘기해서 식용으로 쓰겠다는 의미랑 똑같아요.
그렇죠.
지금 예, 가축 안에 포함시켰다는 게 쉽게 얘기해서 뭐 대통령으로 그 정한 것에 의해서 뭐 농가 소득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개를 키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개 도축을 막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가축 안에 포함돼 있으니까, 네네네.
더 법적으로.
음, 음.
근데 또 식약청에서는 지금 그 개를 이 식품 원료로 분류해 놓고 있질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두 가지 법이 상충하고 있는데, 어,
감사. 그러면은 가축에는 개가 포함돼 있어서 뭐야, 소나 돼지처럼 도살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식약 뭐
그렇죠. 식약청에서는 식약청에서 분류한 식품 원료에는 개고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식약청에서는 아, 아, 아. 그러면은 만일 개에 대해서 개고기의 위생 문제라든가 이런 거는 아예 터치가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런, 예, 그런 게 문제가 돼요.
아예 포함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식약청의 규제도 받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불법 도축들이 많고 비위생적으로 처리하고 이런 부분이 있는 거고요.
않고.
지금 이 문제가 왜 심각하냐면은 지금 뭐 개고기를 먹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에 지금 연간 그 약 100만 마리 정도가 이제 식용으로 쓰인다고 그래요.
매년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개를 키우는 농장이 한 3천 군데가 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도축되는 그 개 양이 100만 마리면 어마어마한 양 아니겠어요?
어, 아니 근데 저는 그 성남의 모란시장에 그 개고기 하면은 이제 성남 모란시장이 딱 떠올랐거든요.
네, 네, 네,
그때는 이제 개고기를 이제 모란시장에서 많이 팔았으니까.
네.
그런데 그걸 못하게 했다라는 얘기를 듣고 개고기는 그 판매가 안 되는 걸로 불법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럼 지금 유통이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유통이 돼도 법적으로 이제 뭐 규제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식품 이게 식약청에서 검사하는 무슨 위생 검사나 이런 걸로서는 법적으로 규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그 축산법 2조에서 규정하는 가축에 들어가기 때문에 개를 유통할 수가 있는 거죠. 개를 먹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좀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애매모호하게 돼 있어요.
어, 어떻게
식약청에서 식품 원료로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식약청에서 뭔가 이거는 식품 원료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유통할 수 없다고 강하게 나오면은 규제할 수가 있는데 그 축산부 농축산부의 어떤 이거 영향을 지금 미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어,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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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영부. 아, 아, 아. 그러니까 부처 간에 다른 기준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는 부처 간에 다른 기준을 통일시켜야 되는데 아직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개는 도축되고 유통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기준 자체가 전혀 없다.
네, 네, 그게 안 돼 있어요. 네, 네, 네.
이런 얘기시잖아요. 예.
그럼 다시 그 원점으로 돌아와서 지금 검산동에 이제 그 불법 도축 경매 시설이 있는데 거기로 얘기를 돌아가면 거기가 원래 그 시설 자체가 무허가고 불법이에요.
네네네.
그 다음에 거기에 진 땅이, 그러니까 어느 땅 위에다 졌을 거 아니에요?
그게 국방부 땅이래요. 예.
국방부 땅도 포함돼 있고 또 일부는 파주 농지예요.
예. 음, 음,
농사를 짓는 땅에 불법으로 건축물을 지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주시에서도 워낙 이제 그게 많다 보니까 민원이 많다 보니까 2019년부터 단속을 시작을 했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2019년에 단속을 했는데 결국 단속 결과 고작 그 벌금 150만 원 내는 걸로 끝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너무 경미한,
아, 150이면 150만 원 내고 말겠네.
그렇죠. 150만 원 내고 계속 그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얘기를 듣자면은 여름철에 아주 많이 경매하고 도축이 일어나는 때는 한 달에 평균 몇 억씩 그렇게 매출 올린대요. 2, 3억씩. 그렇게 많은 양의 고기가, <laughs>
아, 갑자기 <laughs> 메스꺼워졌어.
지금 거래되고 있어요.
아, 네.
이거 엄연한 사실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데, 그래서 지금 Save the Korean Dogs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동물 단체들이 그동안에 뭐 파주시라든지 경기도에 이렇게 많이 그 고소, 고발, 민원을 많이 놓는데 거의 이 정도밖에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시정이 안 되자 이제 그 단체 The Save the Korean Dogs 대표 김남희 씨께서 이제 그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고 지난주부터 그렇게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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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검산동의 그 시설을 폐쇄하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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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파주시에서도 액션을 취하긴 했어요. 3월 12일 날, 그 세 개 부처, 건축과, 그다음에 동물자원과, 그다음에 어느 과죠? 농지과, 네.
너무,
산림농지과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합동 단속을 했는데 지금 몇 개가 지금 몇 건이 지금 고소가 돼서 지금 파주경찰서에 고소 고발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네네.
근데 뭐 아시다시피 그게 빨리 진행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계속 불법적인 영업을 하고 있는 거죠. 네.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행정 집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실질적으로 그런 예가 있습니다.
네.
남양주에도 비슷한 시설이 있었는데 그것도 남양주 시장이 결단을 해가지고 행정 대집행을 해서 그 시설을 폐쇄해버렸죠.
아, 아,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원하는 것도 결국은 파주시도 그렇게 그렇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뭐 어떤 적발을 해서 규제를 할 게 아니고 아주 전체적으로 토탈하게 완벽하게 폐쇄를 시켜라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폐쇄를, 네,
그래서 이분들이 원하는 것도 똑같이 행정 대집행을 해라, 파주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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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걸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아, 네. 아니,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건축가, 농지과,
산림농지과 동물자원과.
동물자원과가 합동으로 해서 진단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진단된 거는 농지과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논은 농사를 지을 땅에다가 불법으로 지었기 때문에 그건 위반이고, 그 다음에 건축가는 불법 건축을 한 것이고, 예, 동물자원과가 좀 애매모호한데 그게 증거가 있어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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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동물자원과에서 동물보호팀이 있는데, 그러니까 도살을 막을 수는 없어도 도살하는 과정에서 불법 행위가 있었는가를 이제 확인하러 가야 되는데 그 안에 출입을 못하게 시켰어요.
예, 예. 네. 네, 네, 네. 근데 조사하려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글쎄, 그것을 왜 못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들어가서 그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확인이 안 돼가지고 지금 애매모호한 상태인데, 어쨌든 동물자원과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불법 행위, 즉 도살하는 과정에서 가혹하게 예, 뭐 목을 매단다든지 전기로 갑자기 죽인다든지 이런 전기 도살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불법 행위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학대 행위죠. 학대, 동물 학대 행위죠. 그래서 그거가 있으면 이제 그 말하자면 그 적발을 하고 조치를 취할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 부분들이 좀 약해진 것 같아요. 그 안에 지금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게 불법 아니에요? 그러면 또?
그래서 나도 그것도 참 이해가 안 가는데 걔네들 뭐 가보셨으면 알겠지만 그거 살기 등등하잖아요.
<laughs> 참. 네네.
못 들어가게 하고 뭐.
네네. 그러니까 저는 검산동 거기 이제 사육장 갔는데 그 입구에서부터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걔 도축장 입구라고 하는 데는 스피커 한 여섯, 일곱 개를 해갖고 음악을 틀어놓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날은 팝송을 틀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죠? 그랬더니 이제 그 아주 큰 소리에 시끄러운 음악 있잖아요. 그거를 틀어놓는데요. 걔 도살 과정에 비명 때문에 그런가 봐요.
그렇죠.
근데 오늘은 자기네가 와서 그런지 좋은 음악을 틀어놨다고 그러는데 한 200m 정도 거리가 있어요.
그렇죠. 그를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안쪽에는 도저히 접근할 수가 없게.
접근할 수 없게 돼 있고 그 안에서 사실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 알 수 없는데 작년인가 MBC에서 어떻게 잠입 취재를 해가지고 찍은 그 동영상이 있어요. 근데 보면은 막 가혹행위가 거기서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어, 어, 네.
전기로 도살하고 뭐 이런 것들.
아니, 근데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야지. 행정기관은.
글쎄, 경찰 그렇게 고발된 상황에 대해서 파주 경찰에서 좀 적극적으로 그걸 실태 조사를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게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경찰도 그렇고. 그러게요. 아, 근데 그날 갔더니 이제 <clears throat> 그분들이 파주시청에서 이제 시위를 하다가 검산동으로 왔는데 일주일에 세 번씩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세이브 더 코리안 독스? 예, 예.
네네네.
거기에 이제 <clears throat> 대표님이랑 또 젊은이들 서너 명이 있었거든요. 예.
네네네.
있고, 그다음에는 그 분쟁이 생길까봐 경찰들이 여경부터 시작해서 경찰들이 한 10여 분이 계셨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마도
그 트럭 안에 개들이 들어가 있고, 네.
그러니까 예, 제가 본 거는 빈 트럭이었는데 이제 거기 들어가는 거는 뭔가 싣고 나오거나 실어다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안에는 그러니까 개들이 있고, 개들을 이제 케이지에다가 담아서 놓고, 이제 그 전국에서 이제 가까운 데겠죠.
네,
뭐 경기도 일원에서 이제 개고기를 사러 오는 사람들.
네네.
그리고 거기서 도축하지 않고 개를 다른 자기가 있는 농장으로 끌고 가는 사람들.
음, 음.
일종 개 도매상이라고 보면 돼요.
아, 아,
거기 도매상이 있고 도축장이 있고 거기서 도축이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서 개고기를 잘라서 팔기도 하고 그럽니다.
음,
뭐 끔찍하게 말도 못하는 그 끔찍한 상황이 거기서 벌어지고 있다고 그래요.
네네.
그러나 저러나 제일 문제는 뭐냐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개를 식용으로 쓰지 않는 나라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음.
심지어 지금 그동안에 뭐 많이 먹었던 대만, 그 홍콩, 싱가포르 이런 나라는 이제 아예 몇 년 전부터 그 개를 가축이 아니고 반려동물로 분류시켰고요.
중국도.
그 얘기는 뭐냐면 반려동물을 뭐 식용으로 쓸 수는 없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식용을 금지했다는 뜻이에요.
음, 네네네.
그 중국 같은 경우는 금년 4월 달인가요?
네네. 작년, 코로나, 예, 작년부터.
작년 코로나 터지면서 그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개 식용 금지를 내렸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 지금 우리나라가
그러면 전 지구상에 개를 먹는 건 우리나라밖에 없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개를 먹어도 좋다고 정부에서 허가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OECD 국가가 이렇게 야만적인 행위를 지금도 정부에서 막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한심한 거죠.
아, 네. 또,
Save the Dogs, the Korean Dogs의 대표 김남희 대표를 제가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는데 좀 개인적인 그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 남편이 미국인이시고 교수셨는데 이제 그 사이에 딸이 하나 있었어요.
음,
지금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지만 그 딸이 그 상당히 그 그 한국에서 개를 먹는다는 얘기를 동료, 그 학교 다니는 친구들로부터 놀림을 많이 받은 거예요. 너희 엄마 나라에서는 개를 고기로 먹는다는데 이게 사실이냐. 너도 야만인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거기에서 쇼크를 입고 이거 나라도 나서서 이게 개고기를 먹지 못하도록 해야 되겠다.
음,
개식용 금지를 법을 내가 어떻게 쓴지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런 생각으로 이제 한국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분은 굉장히 용감하신 분이에요.
네네네.
국회의사당 앞에 가서도 이렇게 데모를 하시고 이걸 빨리 입법화해라.
아, 아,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나름대로 10년 동안 동물 보호 10년 됐어요.
아, 이 활동이 10년 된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그래도 그 외국서 미국서 살아셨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그 친구들도 많고 또 대만이나 홍콩에 이런 그 젊은 친구들하고도 이렇게 SNS를 통해서 그룹 그 자기네 멤버로 만들기도 하고 한국에도 오면은 이제 그 같이 이렇게 시위할 수 있는 분도 있고 나름대로 organize를 잘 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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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지금 나이도 드시고 하셨지만 상당히 그 추진력 있게 일을 하시는 분이고 근데 이분이 이제 갖고 이제 느낀 게 뭐냐면은 이거는 어차피 입법화가 되지 않으면 이러한 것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걸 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겠죠. 예, 오래된 관습처럼 돼 있고, 아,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그 금년 1월 달에 한정애 의원하고 박홍근 의원이 합동 발의한 게 있어요.
네,
그게 우리나라도 개 식용 금지를 해야 된다. 개 식용 금지 발의안을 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이렇게 서명들을 받고 있거든요. 네.
아, 이게 이제 법안으로 제한돼 있다는 거죠?
법안으로 이제 제한돼 있고 그것이 어느 정도 법적으로 서포트를 받으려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 법안 발의에 찬동한다는 서명 같은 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동의합니다. 뭐 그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지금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이게 통과가 되면 이제 우리나라도 어, 그러니까 불법 도축이나 식용으로 할 수 없게끔 만들면 이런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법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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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먹는 사람이 너무 많고 찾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게 음성적으로 불법 도축, 경매 이런 것이 이루어지거든요.
네네네.
이 법안으로 이게 통과되지 않으면 아마 계속적으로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러겠네요. 어.
더욱 끔찍한 건 뭐냐면은 요새 애완견이 많아졌잖아요.
네네.
도축 시설에 가면은 애완견도 있다는 겁니다.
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애완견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막 버린 그걸 잡아가지고 다 걔네들 그러니까 유기견을 지네들이 포획을 해서 원래는 시청에다 이렇게 주고 유기견 보호소에 보내야 되는데 끌고 가가지고 거기서 도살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유기견을 데려가, 지금, 아유,
얼마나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사실상은 이제는 동물 보호 차원도 있고 전 세계 눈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이 지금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나라가 지금까지 개를 먹고 있다? 이게 지금 쉬쉬하고는 있지만 상당히 우리나라에서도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도 빨리 이 법안이 통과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미 개와 고양이가 반려동물이 돼서 가족처럼 이렇게 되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우리 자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듬고, 한쪽에서는 잡아먹고, 이거는 너무, 너무 모순인 거죠.
네. 그렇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너무 말이 안 되고 이번 참에 정부에서도 그 법안이 통과가 돼서 진짜 명실공히 지금 우리나라도 문화 선진국이 말 그대로 문화 선진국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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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파주 검산동 국방부와 개인 농지 사이에 이렇게 불법 건축을 해서 개를 도축하고 또 경매를 하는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이 불법 시설이 빨리 철거돼서 폐쇄되고, 그다음에는 또 나아가서 이제 그 한정애하고 박홍근 의원이 발의한, 예, 예, 발의한,
박홍근 의원이 이제 공동 합동 발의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개 식용 금지 법안 발의인데 이것도 상당히 그동안에 없었던 사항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우리 시적절한 발의라고 보고 이거에 좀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그렇게 해서 OECD 국가에 걸맞는, 그리고 K방역, K-팝 뭐 이렇게 세계 문화적으로도 세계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이 마당에 저희도 이 개 식용 금지 법안이 통과돼서 네네.
맞아요. 네, 꼭 통과돼야 됩니다.
그 세계 유일의 개 식용 국가라는 오명을 벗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파주시에서 행정대집행을 해서 거기 불법 시설을 다 철거하고 폐쇄시킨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그 지금 파주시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검산동에서 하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그 남양주 행정대집행으로 쫓겨난 사람들입니다.
네. 그럼
그러니까 여기가 쫓겨나면 또 다른 곳으로 옮길 거예요.
일단 가겠죠. 어, 어.
저 시골 어느 쪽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문제가 절대 해결이 안 되고 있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법안으로 금지가 돼야 돼요.
음,
개 식용 금지 이렇게.
음, 음, 음.
중국도 그렇게 큰 결단을 내렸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결단을 한번 내릴 때가 됐습니다.
네네.
예.
그, 이 일을 계기로요, 우리도 개식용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법안이 빨리 통과돼서 그 반려동물과 행복하게 사는 많은 시민들이 있는데, 예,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도 이미 선진국 아닙니까?
맞습니다.
선진국에 맞는 문화를, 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하죠.
네, 네, 네. 네, 이상으로 오늘 검산동 개도축 경매 시설에 대한 취재를 한 김석종 기자와 같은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